네, 방송 테스트 후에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테스트 후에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혹시 소리가 잘 나오지 않거나 아니면 지직거린다거나 하면 채팅창에 말씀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제가 다른 화면으로도 또 띄워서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 네, 테스트가 완료되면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들 뭐 방학하셨나요? 예. 네, 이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예. 채팅창 제가 보고 있으니까 혹시 목소리가 이상하다거나 그러면 말씀을 해주세요. 네, 괜찮으시죠? 예. 네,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갑자기 켜고 들어온 이유는 학폭 생활기록부 기재와 관련해서 질문이 좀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설명을 드릴까 하다가 그냥 방송으로 안내를 드리는 게 가장 깔끔할 것 같아서, 물론 제가 최근에 학교폭력 생활기록부 기재 건과 관련한 영상을 업로드를 해드렸습니다. 그걸 보셔도 돼요. 제가 그거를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 구상을 하고 영상을 찍어서 편집하고 올린 내용이라 그걸 보셔도 뭐 이해하시는 데 크게 어려움은 없으실 건데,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자료는 학교 생활기록부 기재 요령 2024학년도 자료를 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그 중에서 고등학교 거를 오픈을 해서 알려드리는데, 요거는 이제 학교 급에 따라서 기재되는 내용이 각 1학년은 같고요. 그리고 다른 학년들, 재학생들이었던 학년들에 대해서는 기존 방식대로 할 건데, 일단 1학년부터 먼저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요. 학교폭력 예방 및 대책에 관한 법률 제17조 1항에 따른 가해 학생에 대한 조치사항을 입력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요건 언제 기록하냐? 공문을 받는 즉시, 학교에서 공문을 받아서 담당자가 확인한 즉시 기록을 하시면 됩니다. 이거 기록은 담임 선생님만 할 수 있는데요. 예, 맞아요. 담임 선생님한테 기록을 해달라고 담당 선생님이 요청을 하시면 돼요. 학생부장님이나 또는 생활지도 담당 부장님 또는 학교폭력 책임교사 요 분들께서 안내를 해주시면 되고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 분들은 세 분이 될 수도 있고 두 분이 될 수도 있고 한 분이 다 하실 수도 있습니다. 요건 이제 학교 급과 사정에 따라서 좀 달리 운영될 수 있다는 것도 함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올해부터 조치사항 기록과 관련한 내용이 올해 1학년부터 학교폭력 조치사항 관리에 일원화해서 입력을 하게 되는데, 올해 뭐 전부 다 바꾸려고 시도는 했었으나, 생활기록부라고 하는 게 입학년도 기준으로 작성이 되어서 쭉 누적되어서 기록이 되는 거기 때문에 기존 학년들의 기재사항 자체를 변경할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신입생만 변경되어서 입력을 한다고 하는 거고요. 요거는 이제 현재 2, 3학년의 경우, 중학교, 고등학교 2, 3학년의 경우, 또 초등학교 2학년부터 6학년 상, 6학년부터 2학년부터 6학년까지의 학생들, 모두 다 기존의 방식대로 학적사항, 출결사항, 특기사항, 행동 특성 및 종합의견에 기록을 한다고 하는 것도 함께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유급된 학생들이 있어요. 진학이 안 된 거죠. 진급 사정에 의해서 진급이 안 된 친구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이 친구들한테는 1학년으로 다시 이제 뭐 재입학을 하던 편입학을 하던 뭐 복학을 하던 이때 생활기록부가 새로 생성이 됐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학교폭력 조치사항 관리에 기록을 하시면 됩니다. 기존에 있는 것들을 옮겨 적어야 돼요. 이게 리셋이 되거든요. 그래서 옮겨 적으셔야 한다는 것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뭐 다른 내용들은 다 읽어보시면 되고, 저희가 확인할 내용은 이거예요. 1학년들의 학교폭력 조치사항 관리는 조치 결정 일자, 요거는 언제냐? 조치 결정 통보서가 나온 날. 그러니까 여기에 학교폭력 대책심의위원회 조치 요청에 대해 교육장이 조치 결정한 날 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조치결정 통보서상의 가장 아래에 나와 있는 날짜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공문으로 받아보시고 그 내용을 바탕으로 기록을 하시면 되는데, 가끔 헷갈려 하시는 게 공문 받은 날짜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공문을 받은 날짜가 아니라 조치결정 통보서상의 가장 아래에 있는 그 날짜를 기록을 하셔야 한다는 거. 네, 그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1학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찌 보면 많이 간소화가 됐죠. 입력 예시 볼게요. 다 똑같습니다. 예, 뭐 서면 사과부터 퇴학 처분까지 기재하는 방식이 그냥 똑같아요. 학교 폭력 예방 및 대책에 관한 법률 제17조 제1항 제1호에 따른, 예, 여기 1호부터 9호까지 뭐뭐에 따른까지 똑같고요. 처분 내용이 뒤에 기록이 되는 것들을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여기서 한 가지 좀 기억을 하셔야 할 것은 다른 내용들은 그냥 이렇게 끝나게 되는데 학교에서의 봉사는 시간으로 안내가 될 것이고 거기에 대한 기록 하셔야 되고요. 또 4호에 따른 사회봉사 요것도 시간으로, 또 특별교육 이수 및 심리치료 요것도 시간, 그리고 출석정지는 일자로 이렇게, 예, 조치결정 통보서에 이렇게 써 있을 거예요. 그냥 그대로 기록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1호부터 9호까지 이 내용을 어디에 학교폭력 조치사항 관리에 입력한다. 1학년의 경우에는 간단하게 이렇게 바뀌었다라고 보시면 맞습니다. 그런데 이제 기존에 재학하고 있는 학생들 기록은 기존대로 해야 되니까 그게 또 이제 좀 이따 확인해 볼게요. 네. 자, 그리고 1호부터 3호까지의 조치사항과 관련해서는 기재 유보대장에 기록을 합니다. 1회에 한해서. 그런데 이 친구가 학폭사안을 요걸 접수해서 처리해갖고 받았는데 또 벌어졌다. 다른 학생하고 학폭사안이라고 하더라도 기존 사항까지도 다 기재를 하게 된다고 하는 거니까 요것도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1, 2, 3호 같은 경우에는 조건부 기재 유보 관리대장에 기록을 해둔다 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꼭 또 놓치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 친구가 조건부 기재유보 관리대장에 기록이 돼 있는데 해가 지나서 또는 학기 말에 얘가 전학을 갑니다. 다른 학교로. 그러면 생활기록부에는 기재가 안 되어 있죠. 조건부 기재 유보관리대장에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 친구가 전학을 갔어요. 다른 학교에서는 학적부가 깨끗하니까, 학교생활기록부가 깨끗하니까 학폭사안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생활을 합니다. 이렇게 되면 안 되겠죠.
네, 전학 가기 전 학교에서 전학을 가게 되면 이 학생의 기재 유보관리대장에 있는 내용을 송부를 해주어야 합니다. 전학 가는 학교로. 요렇게. 예. 재입학 같은 경우 전학이 아니라 1학년 같은 경우에 이제 내년에 신입학을 하게 될 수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 그거는 얘기가 달라지죠. 이 학적부는 여기에서는 사라지게 되고 그 학교에서 새로 생성이 되는 거니까 그거는 학적이 옮겨간 게 아니기 때문에 송부를 안 해줘도 되는데, 전학을 간 경우에는 기존 학교에서 송부를 해줘야 한다는 거, 이거를 기억을 하셔야 돼요. 아, 그리고 제가 이 채널 관리를 하다 보니까 이 학교 폭력 사안의 처리 방법이나 기재 내용이나 이런 것들이 매년 조금씩 바뀌어가지고 제가 계속해서 이렇게 리뉴얼해서 같은 내용을 안내를 드리는데 2022년도에 쇼츠로 올린 내용을 보시고 정확히 알고 올려라, 뭐 이렇게 잘못된 정보를 제공하면 어떡하냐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매년 바뀝니다. 그러니까 올해 걸 보셔야 돼요. 이 2022년 걸 보고 왜 2024년에는 이게 안 나와 있는데 이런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냐 이렇게 댓글이 달려있는 걸 보고 <laughs> 좀 어이가 없었는데, 하여튼 2022년에 2024년 학폭 사안 처리 가이드북을 제가 2022년도 당시에는 보질 못했습니다. 네, 그래서 바뀐 내용을 제가 인지를 하지 못해서, 하여튼 제가 계속 리뉴얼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최근에 제가 올려드리는 그런 영상들로 확인하시면 되겠어요. 필요한 내용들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예, 지나간 3년 전, 4년 전 영상에다가 왜 뭐 그런 댓글은 좀 삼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1학년 학생들의 경우에는 요거까지만 확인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다른 내용들은 다 원칙적인 내용들이고 제가 뭐 다 설명드렸던 그런 내용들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보시면 크게 어려움 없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리고 조치사항 삭제와 관련해서는 제가 삭제하는 시기, 그러니까 한 11월쯤 다시 영상 올려드릴게요. 지금 이거 삭제까지 생각하시면 더 머리 아프실 수 있습니다. 뭐 미리 준비하시면 좋겠지만, 삭제와 관련해서는 영상 다시 만들어서 제가 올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삭제와 관련한 영상도 제가 최근에 일요일마다 올려드린 그 영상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참고해 보시고 조만간이 아니죠. 예, 그래도 한 몇 달 남았네요. 11월 안에는 제가 삭제와 관련해서 영상 따로 만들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삭제 시기 변경된 내용만 체크하고 넘어갈게요. 예. 이게 매년 바뀌어요, 이렇게. 그래서 22학년도 또 23학년도 24학년도 이렇게 바뀌었는데, 올해부터는 6호, 7호, 8호가 졸업 후 4년으로 바뀌었다 라고 하는 거 꼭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내용들은 조금씩 강화되었다라고 보시면 맞고요. 네. 당해학년도의 경우에는 학적 반영 취소한 다음에 조치사항 입력한다. 요거. 예, 그리고 이전 학년도는 정정 절차 밟아야 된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예. <clears throat> 예. 1학년은 지금 뭐 간단하게 바뀌었으니까 조금 전에 확인한 대로 그것만 다시 한번 열어볼게요. 예. 조금 전에 확인한 내용, 예. 요거 조치결정 일자는 조치결정 통보서의 날짜를 말한다고 말씀드렸고요. 네. 그리고 1호부터 9호까지의 내용들은 그대로 입력한다. 예, 간단하게 변경되었다고 하는 걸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2, 3학년인데요. 이게 세 군데로 나눠져 있어요. 근데 복잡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보시면 인적 학적사항 특기사항이에요. 인적하고 학적사항이잖아요. 이거니까 전학하고 퇴학을 얘기하는 겁니다. 전학하고 퇴학이 인적 학적사항. 출결 상황 특기사항에 기록하는 거는 뭐겠어요? 사회봉사, 특별교육 이수, 출석정지. 이게 출결하고 관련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사회봉사와 특별교육은 출석 인정 결석 처리를 해주고요. 또 출석 정지 처분 같은 경우에는 미인정 결석 처리를 해주죠. 네. 그거 기억하시면 되겠고, 나머지 내용들 1, 2, 3, 7호는 행동 특성 및 종합 의견에 기록을 한다. 단 7호는 처리하는 방법이 조금 전에 보셨죠? 요 변경된 거. 예. 7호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는 졸업과 동시에 1, 2, 3, 7호가 22학년도까지는 졸업과 동시에 삭제였는데, 작년에 졸업일로부터 2년으로 바뀌었고 올해는 4년으로 바뀌었습니다. 7호가 학급 교체예요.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내용들 지금부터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군데로 나누어져 있던 것을 이제 하나로 합쳐서 처리를 하는데, 각급 학교의 1학년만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처리가 되고, 기존의 재학생들은 인적학적사항, 특기사항, 출결사항, 특기사항, 행동특성, 종합의견에 기록을 한다. 기존대로 기록한다라고 하는 거죠. 자, 여기에서도 마찬가지 조치결정 일자는 언제라고 말씀드렸죠? 네, 그 조치결정 통보서상의 가장 아래에 있는 그 내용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다음 내용 좀 살펴보면요. 여기 쭉 내려와서 여기서부터 볼게요. 자, 인적 학적사항 특기사항입니다. 요거는 전학하고 퇴학이죠. 전학이 8호, 9호가 퇴학 처분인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치결정 일자하고 결정 즉시 입력을 하게 되는데, 학적사항, 특기사항 요렇게 날짜 먼저 2024.0607 학교폭력 예방 및 대책에 관한 법률 제17조 제1항 제8호에 따른 전학 조치 이렇게 기록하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또 출결사항, 특기사항 같은 경우에는 예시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보시면 학교폭력 예방 및 대책에 관한 법률 제17조 제1항 제5호에 따른 특별교육 이수 조치 10시간, 그리고 괄호하고 날짜, 처분 일자를 기록하는 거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사회봉사 조치도 마찬가지고요. 이해되시죠? 네. 질문이 있으시면 답변, 여기 채팅창에 남겨주세요. 다음 특별교육이수 조치 20시간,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미인정 결석 처리 된다고 하는 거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행동특성 종합의견. 여기에는 이제 1, 2, 3, 7호가 기록이 되는데, 1, 2, 3호 같은 경우에는 아까 조건부 기재 유보대장의 첫 번째의 경우에는 기재를 한다고 했었고요. 또 거기에 재발하거나 아니면 이행일자까지 이행을 하지 않았을 경우에 기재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들 기억을 하시면 되겠고, 또 여기에 7호 같은 경우에 학급 교체 같은 경우에도 조치결정 일자와 함께 결정 즉시 입력을 한다라고 하는 것도 살펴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기록을 합니다. 좀 전에 기록했던 방식과 또 다르죠. 학교폭력 예방 및 대책에 관한 법률 제17조 제1항 1호에 따른 서면사과 조치를 받음, 그리고 괄호하고 2024.6월 12일, 예, 요렇게 점까지도 체크를 해 두셔야 한다는 것도 역시 함께 알아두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조치사항 삭제와 관련해서는 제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11월 달에 삭제와 관련해서 다시 한번 좀 질문들을 좀 통합해 가지고 다시 한번 올려드릴게요. 매년 질문의 패턴은 거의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제가 이 기재 내용, 학교폭력 기재 내용의 삭제와 관련한 영상 올려드린 거 있습니다. 그거 보시고 준비하셨다가 11월 달에 이렇게 좀 한번 풀어드릴 때 그때 다시 한번 함께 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프로세스는 전담기구에서 대상자 명단을 보고하고 학업성적관리위원회에 통보를 하면 학업성적관리위원회에서 삭제 대상자 명단 확인하고 삭제 담당자를 지정을 하고요. 그리고 삭제를 학업성적관리위원회에 보고하면 여기에서 최종 확인을 하고 학교폭력 전담기구에 삭제 결과를 통보하는데 여기 내부 결재로 이루어지면 돼요. 그래서 보통은 많은 학교들이 학업성적관리위원회에 이 학폭 담당하는 부장을 같이 넣어서 관리를 하는 경우가 많죠. 뭐 꼭 그래야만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또 일부 학교들은 아닌 학교들도 있을 수 있다는 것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clears throat> 이렇게 확인을 해 보시면 되겠고요. 1, 2, 3호 같은 경우에는 졸업과 동시에 삭제가 된다는 거. 그리고 나머지 내용들 여기에도 그 표가 있을까요? 없으면 위로, 여기 있네요. 예. 자, 1, 2, 3호 같은 경우는 졸업과 동시에 삭제하는 거 변경된 게 없습니다. 22학년도, 23학년도, 24학년도인데요. 변경된 게 없고요. 7호가 이쪽에 있다가 22학년도까지 이쪽에 있다가 작년 23학년도에 졸업일로부터 2년 후 삭제가 원칙, 심의를 해서 졸업과 동시에 삭제가 가능하게 변경이 됐고요. 4호부터 그러니까 8호까지 2년 후로 바뀌었었는데 올해 또 다시 바뀌었죠. 4호와 5호, 4호와 5호는 2년 후 삭제가 원칙. 네.
그리고 6, 7, 8, 5는 4년 후 삭제가 원칙. 그러니까 결국에는 지금 이 담당하시는 분이 중고등학교는 7년치의 데이터를 다 갖고 있어야 하고, 초등학교는 4년 후니까 이제 10년치의 자료를 다 갖고 있어야 한다고 하는, 네, 굉장히 어찌 보면 간소화되었지만 어찌 보면 더 복잡해진, 네, 그런 학교생활기록부 기재와 삭제 내용에 대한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혹시 질문이 있으시거나 하실 말씀이 있으시면 아래에 적극적으로 댓글 남겨주시면 확인이 되는 대로 제가 답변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혹시 이 학교폭력 관련 조치사항 삭제 방법 또 나와 있는데 이 삭제와 관련한 영상들 다시 한번 리뷰로 조만간에 올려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1학년 또 2, 3학년 초등학교 경우에는 이제 2학년부터 6학년까지의 기재 내용 위주로 좀 살펴보았는데, 네, 뭐 괜찮으셨을까요? 하여튼 뭐 필요한 내용들이 있으시면 저한테, 예, 이걸 지금 첫 화면을 찾고 있는데, 예, <laughs> 좀 원활하지가 않네요. 예, 첫 화면을 찾아서, 네, 좀 뭐, 네네. 네, 하여튼, 예, 조만간에 또 다시 또 이렇게 여러분들과 소통할 수 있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